저는 말이죠, 결혼시장에 있다 보니까 가끔 여성분들이 와서 그런다. 저는 왜 이렇게 사람 만나는 게 힘들죠? 저는 왜 이렇게 아직까지 뭐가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모르겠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여성분들이 있어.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은 죽을 때까지 못 갈 것 같다. 왜 그 사람들이 그 나이 30대 후반이 되고 40대 막 초중반이 돼서도 아직까지도 괜찮은 사람을 찾으려고 나서면서 나는 그렇게 눈이 높지 않은데 뭐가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라는 여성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와서 어떤 사람들을 찾냐. 저는요, 많은 걸 바라는 건 아니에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 평균 키가 몇이에요? 남성분들 174, 뭐 어쩌고 그래요. 그럼 저는요, 한 175만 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외모는 막 뚱뚱하지 않고 뭐 너무 마르지 않고 약간 호감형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인서울 있는 대학을 좀 나왔으면 좋겠고, 아 좋아요, 괜찮아요. 집안 국립대까지도 괜찮아요. 뭐 이러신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서울 나와서 당연히 직업은 좋은 직업을 갖겠죠? 직업은 어디까지? 아, 저는요, 뭐 대기업이나 아니면 공기업이나 아니면 공무원까지도 저는 오케이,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원하는 뭐 자산 정도는, 자산은 그래도 나이가 조금 있으니까 한 3억, 4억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 그래요. 그럼 집안은 그래도 노후가, 그 부모님의 노후가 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모님들이 노후는 완전히 완벽하게 좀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뭐 집안 자산은 그래도 한 10억 정도 좀 언저리 정도, 그리고 본인의 연봉 정도는 그래도 한 대기업 정도 다니고 있으니까 한 7천, 8천? 아, 그래요. 뭐 다른 거는 원하시는 거는 그냥 정말 아주 노멀한 성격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둥근둥근한 성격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지금 이거 말씀하시는 게 그것 중에 하나라도 충족이 되면 괜찮다 이거예요?
아니, 이 모든 거를 다 갖춘 남자였으면 좋겠대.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거예요. 저는요, 솔직히 막 그렇게 욕심이 있거나 막 되게 눈이 높지가 않은데, 저는 뭐 이렇게 힘들까요? 왜 이렇게 사람이 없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는 여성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 따지고 보면은 뭐 높은 거 아니야. 뭐 남자 뭐 175 이상 뭐 있어? 많아. 175 이상. 거기에 인서울에 있는 대학을 꼭 나와야 된대. 아니, 군인대까지 괜찮대. 그러면은 한 해 지금 수험생들이 내가 찾아본 바로는 50만 명 정도가 수능시험을 보는데, 그 중에서 인서울에 있는 대학을 가는 사람들이 한 6만 명 정도가 된대. 그러면 상위 그래도 한 10% 정도 되겠네. 그래, 뭐 인서울 많아. 6만 명 중에 한 명 찾으면 되니까. 근데 그 중에서 꼭 그 사람이 대기업이나 <laughs> 공기업이나 아니면은 저기 뭐야 공무원을 해야 돼. 아, 근데 돈 좀 있어야 돼. 그 정도면 한 집 하나 있는 사람이겠죠? 근데 집이 또 되게 화목해야 돼. 되게 화목해야 되고 부모님 자산이 많아야 되고.
아, 그러니까 여성분은 남성분의 나이가 7, 80도 괜찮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지.
이렇게 막 가만히 듣고 있으면 내가 이거를 어떻게 얘를 어떻게 설명을 시켜주고 내가 어떻게 이해를 시켜야 될지 정말 모르겠는 거야. 그래, 자, 좋은 예를 한번 내가 들어볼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되게 유명한 연예인 중에 하나, 요즘 굉장히 핫한 연예인 중에 하나, 저기 남성 연예인.
언제?
<laughs> 그렇지, 선재구죠. 변우석. 얼마나 잘생겼어. 변우석. 너는 그 사람의 그림자도 못 밟어. 우리는 그 사람을 100m 밖에서 바라볼 수도 없어. 근데 변우석조차도 그 조건을 다 갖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지방대야. <laughs>
아, 뭐 어때?
그러니까 아니 웃기잖아요. 그런 사람조차도 너가 원하는 조건에 들어갈 수가 없는 사람인 거야. 왜냐면 나 그 사람은 지방대를 나왔거든. 그리고 송중기 있잖아요. 송중기. 이 사람이 원하는 조건이에요?
키가 좀 작은데.
아, 맞아요. 안 돼요. 키가 작아. 175가 안 돼, 송중기가.
비율 좋으면 되죠.
아, 그래요? <laughs> 맞아, 그거는 그래. 근데 이 사람이 원하는 조건에 이렇게 유명한 연예인조차도 이 조건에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항상 하는 말이 그거지. 제가 조건이 그렇게 막 높게 잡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느라는 거지. 나는 상담할 때 내가 항상 하는 말이 그거야. 정말 너가 포기할 수 없는 게 도대체 뭐가 있니? 지금 너가 나한테 와서 얘기하는 거 나 이 7가지 8가지 나 다 들어줄 수 없어. 진짜 너가 포기할 수 없는 게 뭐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정말 키만큼은 포기할 수 없어요. 저는요, 저하고 어느 정도 대화 상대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학교는 저는 포기할 수 없어요. 저는 직업은 포기할 수 없어요. 한두 가지 정도의 이 정도만 가지고서 사람을 만나는 거지. 저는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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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는 눈이 높지 않아요. 이런 사람 되게 많지 않아요? 왜 제 주변에는 없죠? 네 주변에는 없는 게 아니라 이 대한민국에 아예 없어 그냥. 우리 여성분들이 이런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정말 포기할 수 없는 거 이 한두 가지 정도만 제외하고는 나머지 것들이 정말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내 회원 중에서 여자 치과 의사 선생님이에요. 근데 본인은 180 이하는 지금까지 만나본 적이 없대. 180 이하는 남자로 생각이 들지도 않는데, 그랬던 치과 여자 의사 선생님이 결국에는 170에 남자 의사 선생님이랑 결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 만남이 주선이 되냐? 저는 이 여성분도 상담을 했었고 남성분도 상담을 했단 말이야. 내가 이 사람의 어떤 가치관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저는 들었단 말이에요. 이 남성분한테도 얘기를 들었단 말이야. 너무 비슷한 점이 많아. 정말 괜찮아. 그래서 내가 한 번만 만나보라 그랬어. 정말 후회는 없을 거라고. 내 안목 한 번만 믿어보고 만나보라 그랬어. 그래서 만났어요. 만나고 난 다음에 그날 저녁에 우리 선생님 전화가 오기를, 혹시 교육시켜서 보냈어요? <laughs> 남성분은 불러가지고 내가 교육시켰네. <laughs> 두 분이 처음 만났는데 대화가 너무 잘 된 거야. 너무 재밌었던 거예요. 그러니 저한 전화가 와가지고 뭐 교육시키셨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근데 결국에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배경적인 것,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조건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라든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그 사람이 키가 어떻고 외모가 어떻고 뭐 집안이 어떻고 학교가 어디고 이런 거를 맞추기는 솔직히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 오신 분들 플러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정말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거야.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모든 조건에 다 맞춰져 있는 사람은요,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그냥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정말 보니 그러잖아. 저는 저 객관화가 잘 되어 있어요. 웃기지 마세요. <laughs> 자기 객관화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솔직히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거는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성분들도 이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객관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라고는 하지만 못 내려놓은 남성분들 되게 많아요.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나하고 맞춰가면서 같이 인생을, 우리가 뭐 30대 결혼하면 요즘에 조금 있으면 이제 120세까지 산대요. 그러면 몇 년을 같이 사는 거야? 90년을 같이 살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을 찾는 거라면 가장 중요한 거는 나는 서로 간의 가치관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서로의 목표치가 저는 같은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시는 분들도 저는 결혼하고 싶어요. 저는 눈높이가 높지 않아요 라고는 하지만 이미 내가 들었을 때는 이미 눈높이가 하늘 꼭대기인 거고, 내가 원하는 사람은 이 대한민국에 없는 사람들, 심지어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아들이자 사위자 최고의 남편과 임영웅 있잖아요. 그분도 이런 조건에 부합한 분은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렇게 훌륭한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으니 내가 정말 결혼을 해야겠다는 여성분들한테 좀 버릴 거는 버렸으면 좋겠어. 그러니 이거를 들은 저로서는, 아 그래, 너가 원하는 남자는 그래 육각형의 남자야. 그럼 넌 육각형 안에 들어가니? 너는 그러면은 뭐 너 수술도 안 하고 C컵 되니?